뭐 많은 분들이 뭐 저한테 아, 뭐 많은 이제 비판을 또 하고 계시는데 말이죠.
네.
어, 다 가능한 비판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아무튼 대단히 죄송하고 어, 앞으로 더욱더 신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싹 봐야 돼. 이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음, 그냥 싹 그냥 봐야 돼 너도.
아, 예. 비판이 좀 있긴 있고 예.
어, 비판 받아야 됩니다. 네. 아, 오늘 비판이 굉장히 아, 맵네요. 네. 아, 이 검찰의 이 조작 수사 의혹이었던 거거든요, 사실은.
네.
네. 아, 굉장히 비판이 맵습니다.
네, 비판 좀 달게 받고 또 오늘 내용들 자세하게 또 전해 드려야죠.
네. 그렇습니다.
예.
아, 사실 뭐 이게 지금 예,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떤 의혹 제기가 문제였는지에 대한 내용이 지금 나오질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리긴 뭐합니다만 아, 아무튼 뭐 대단히 죄송하고 예, 제가 신뢰받는 언론인 사 위를 오늘부로 예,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예. 음.
예. <laughs> 반납해야 돼. 아, 이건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다시 네, 또 신뢰를 찾을 수 있는 방송 만들어 가야죠.
네, 다시 또 회복하겠습니다.
예.